자, 여기서 자, 호날두 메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자, 하나 둘 셋.
어. 어. 아, 어떻게? 조르지.
<laughs> 뭐라고요?
조르.
감독님, 제가 솔직히 <laughs> 저도 감독님에 대해서 예전에 에스케이라는 팀에서 그 코치로 있었고 전 선수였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또 오늘 확인해 보니까 감독님 오래 하셨더만요. <laughs> 어떻게 한 진짜 한 일곱 여덟 개 하셨죠?
<laughs> 일곱 개 팀에 예.
일, 어, 일곱 개 팀. 그 팀 중에 그래도 지금 어, 충북 청주 말고 조금 이 팀하고 내가 애착이 가는 팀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아쉽고 또 내가 여기서 조금 더 했었으면 하는 그런 팀들이 좀 있었을까요?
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제가 이제 대전 고향팀을 맡았을 때 에, 굉장히 좋았고 그때 이제 축구 특별시라는 그런 칭호도 받았고 그래서 그때 이제
아, 대전. 음.
잘했죠 그때.
예, 그때 성장해서 좋은 팀으로 이렇게 막 나갔던 그런 기억이 좀 많이 나서 뭐 그때 이제 대표적인 선수가 김은중 지금 감독, 그 이관우 지금 저 청주대 감독, 뭐 이런 그런 선수들이 성장이 돼서 어, 좋은 팀으로 이적했을 때 그때 그런 희열, 아, 그리고 또 팬들이 많이 사랑해주고 좋아했던 그런 그 느낌적으로 봤을 때 제 고향 팀이기도 고향의 대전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대전이 그래도 나를 성장시켜줬던 팀인 것 같고 어, 두 번째 이제 강원.
음. 음. 예. 오, 김은중. 오. 이, 야. 오. 아. 음. 대전, 대전. 음.
아, 좀 아쉬운 부분적인 거는 어, 사실 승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오, 가. <laughs> 네네네네.
승격을.
네, 승격을 했는데 아,
네. 네. 그 승격할 때 저 거기에 있었습니다.
저, 저, 저 감자래요. 이 사람 고향이 감자입니다, 감자.
<laughs> 아, 그, 가, 가만, 아, 네, 승격, 승격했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승격의 공신들 있잖아요, 공신들.
<laughs> 음.
근데 물론 이제 구단에서 방침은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 선수들이 다 어,
물갈이가 좀 됐죠.
아.
완전히 다 저는 한 최소한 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는 공신들이니까 같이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했기 때문에 요청을 했는데 물론
어. 아, 무조건 가야 된다. 아, 있고. 어.
한 두세 명?
이제 구단에서는 그 경쟁력 있는 선수들을 뽑, 뽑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마 이, 뭐 저 이근호 뭐
네.
음.
또 예, 오범석, 예,
오범석, 황진성,
음.
황진성,
기- 리마리옹,
어, 네.
그냥 어, 뭐 엄청난 선수들을 어, 그 금액을 높여 들어서 왔는데
네네. 정조국,
어.
아 정조국이도 있고 이제 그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네.
음.
좋은 선수긴 하지만은
아.
너무 좀 많이 음, 안
에, 시간이 좀 필요했는데
아.
기다려주고.
거기도 안 기- 못 기다리더라고.
아,
어?
어. 그러니까 감독님이 원했던 선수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까?
어.
지금 아니면 조금 더
아니 좋긴 좋죠. 좋긴
아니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예.
좋은데 좋은 선수들이면은 분명한데 그거를 어, 조직 조직화하고 걔 그 친구들의 장점을 갖다가 이렇게 좀 펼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근데 예. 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아.
완전히 다른 팀이 돼버리니까
어, 어.
아.
외국인도 다 바꾸고.
오, 감독님 생각하고는 다르게 구단 쪽에서 그렇게 한 겁니까?
어, 그치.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런 상황이 왜 그러냐면 그 구단에서 이제 금액적으로 이제 받다 보니까 스카우트하고 그때 이제 대표이사하고 해서 어, 사실은 싫지는 않았죠.
음. 음, 음.
왜 그러냐면 높, 좋은 선수를 자꾸 선발해서 주니까.
조, 좋은 선수들.
막 득점왕 사오고 하니까 좋긴 좋죠.
예.
음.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그 팀이라는 거는 융화가 되고 팀워크가 단단하게 뭉쳐야지만이 그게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서 어, 연속성 있게 이어지는데, 어, 이렇게 성과를 낼 때는 굉장히 단단해져요.
오히려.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흐트러지 안 났을 때는 이게 오합지졸이, 예, 오합지졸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너무 아쉬웠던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성과가 안 났을 때, 아, 모래알, 모래, 어, 그럴 수 있어. 어.
안?
대표 누구예요?
아, 그
그때 대표 누구야? <laughs> 누굽니까?
그분 약간 안 좋게 되신 분 있어요.
아, 그건 뭐 성함 안, 안 하시면,
아, 네?
안 좋게 되신 분이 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거는 뭐 그분도 잘하려다 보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잘하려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예, 그렇게
예, 예. 빛과 그림자가 있습니다.
음.
벌어졌고, 예, 이제 거기까지.
아, 나 누군지 안다. 아, 알 것 같아. <laughs> 오케이.
네, 네.
<laughs> 그리고 조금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죄송스럽고, 어, 미안한 팀은 이제 전신 지금 제주 에스케이.
네. 아.
아, 제가 이제 후반에, 후반기에 이제 감독이 경질되면서 제가 이제 갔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음.
음.
음. 뭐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감독님?
어떤 뭐 조, 그 선수들이 이제 패배 의식이나 전체적으로 이제 분위기적으로 좀 너무 깔아앉아 있었고, 그거를 끌어올리는데, 어, 일단 결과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약간 속절없이 무너지더라고요.
음. 음.
내 나의 상관, 상관없이.
오.
그때 받았던 느낌은 불러 부를 거면 좀 더 빨리 불렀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생각은 들었었거든요,
음.
그렇죠.
당시에. 네.
그러니까 쫓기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케이투 같은 경우는 강등이라는 게 없으니까 부담, 부담이 없었는데, 그때는 선수들도 강등이라는 그 위치에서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선수들도 부담이었었고, 우리도 이제 막 그 급하게 이거를 어떻게든 그 성과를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뭐 밑에 잘못된 것부터 차근차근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음. 음. 그래, 예. 음. 음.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성과만 해야 되고 빨리 어떤 결과물을 내, 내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런 그 제가 팀을 맡으면 가장 중요히 생각하는 게 이 협력, 어, 선수들이 가장 이렇게 뭉치는 그런 조직화된 그런
음. 음. 음, 네, 네. 음.
네네.
팀을 좀 항상 만들고 싶고 만들었었는데, 그런 시간이 좀 부족했던 거죠. 내가 선수들도 파악할 수 있는 시간도 별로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너무 죄송했고, 어, 일단 강등 당하다 보니까, 어, 뭐 고개를 못 들겠더라고요.
음.
예,
음.
아, 그럼 감독님 근데 어쨌든 충북 청주까지 국내에서만 따져도 여섯 개 팀이거든요.
그런.
시, 우리나라 축구 감독님들 중에 신, 최고 기록 아니에요?
좀, 어. 그, 어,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감독님.
역대 통틀어 봐도?
예?
글쎄요, 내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저 능력은, 능력에 비해서, 어, 많이 좀
아우.
비결이 뭐 혹시 있습니까?
불러.
그러니까 비결, 비결.
좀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어, 가르쳐 주세요. 아니, 그리고 있잖아, 나를 코치를 좀 쓰라니까 왜 안 쓰는 거야? 나 그 이유를 모르겠어, 지금 그 감독님.
아, 이 자리가 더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비결, 비결 진짜 감독님.
아, 글쎄요, 뭐 비결이라고 그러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선수들을 좀 믿어주는 게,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것들이 그 글쎄요, 뭐 내가 나를 평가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자꾸 시간적 얘기를 자주 말씀드리는데
음, 음,
네네.
그 선수들하고 정을 느끼고 어, 이 선수가 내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게끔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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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야지 뭐, 아, 이 팀에서 내가 뭔가 이뤄야 되겠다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줘야지 그, 친, 그 친구들이 운동장에서 팬들한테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어, 또 이 팀에서 어떤 결과물을 내서 본인들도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는 그런 그 생각이나 느낌이 있어야지 그 희생을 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그런 분위기적인 부분을 가장 먼저 만들려는 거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음,
그리고 저는 감독님 뵈러 온다고 이제 정해졌을 때부터 아, 요거 한번 여쭤보고 싶었다고 생각한 게
네.
음, 음.
제가 감자 출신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 그
<laughs> 감자래요, 감자. <laughs>
강원도래요.
당시 <laughs> 그 당시에 있던 선수들하고 몇 번 이제 얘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음,
저 요, 감독님처럼 이렇게 김승용 선수도 초대해서 막
아, 예.
음,
우리가 얘기도 나누고
아, 예.
얘기를 했고, 예.
했었는데 그 당시 그 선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그때 최윤겸 감독님 있을 때가 자기가 축구하면서 가장 행복했다.
아,
과연 이 감독님이 무슨 선수들한테 무슨 <laughs> 마법을 부렸길래 그렇게 그때를 그리워하고 행복해하고 했나.
그러니까, 예.
그래서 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아, 뭐 그렇게 평가해 줘서 굉장히 감사한데요. 어, 글쎄 이유는 저게 특별히 뭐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그 어쨌든 선수들한테 질책보다는 어떤 저 기회장을 좀 많이 만들어주고 좀 믿음을 주는 것이 이게 사실 이게 그 화도 나고 막 경기를 지면은 어떤 그 잘못된 부분이 있고 막 이렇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지적하고
그렇죠.
아, 지적하고 싶고 뭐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것보다는
싶고. 네.
예, 예.
네, 아.
어차피 결과적으로 그 친구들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런 결과물을 냈는데 물론 잘못된 거는 지적을 하고 못하게 수정을 해야 되겠지만은 어떤 한 개인의 책임은 아니거든요.
음, 예.
어, 이제 그런 것들이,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아마 선수들이 저한테 이제 얘기하는 부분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팀 스포츠니까. 네.
좀 편안했다 하는 얘기가 그래도 믿어주시고, 어, 기다려줬던 그런 부분들, 뭐 그리고 또 그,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좀 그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조금 처져 있는 팀을 좀 많이 맡다 보니까
네, 네,
음.
이제 그런 소외, 타 팀에서 소외받거나 기회를 못 받은 선수들을 이렇게 불러다가 기회 장도 열어주고 또 그 선수 입장에 서서 이렇게 생활도 같이 하고 또 훈련하고 경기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부분들이 어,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충성도 있게
소외됐던 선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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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준비를 하라 시킨 거죠, 결국에는. 나는 이제 방법론을, 방법론이 지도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냥 뭐 강하게 질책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우리 라떼, <laughs>
음.
네, 네.
음.
네, 네, 네.
라떼는 많이 뭐, 뭐 뺨 몇 대 맞고 들어가면 정신 바짝 나가지고 <laughs> 들어가가지고 후반 되면 막 집중돼가지고 막 그런 시절이 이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아, 뭐 이게 저기 우리 저 이의원님도 그렇지만은 그 니폼니시 계실 때 그거를
네. <laughs> 어.
아, 예.
저한테 이제 가르쳐 주-, 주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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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이제 기다릴 줄 알고 그때 뭐 저도 이제 언론에 가끔 그 제 얘기하다 보면은 제 자랑 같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네. 네.
어.
그때 그 같이 선수 생활하면서
네.
음.
그 있었던 뭐 김기동 감독이라든가 뭐 남기일 감독,
예. 예.
조, 조성환 감독.
조성환 감독, 뭐 지금 뭐 현역, 현재 감독은 안 하지만은 다수의 그런 이을용
예.
네.
선수도 있었고 뭐
예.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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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정환.
곽경근, 윤정환,
윤종환이. 예.
아니, 에스케이
어우.
이임생,
출신들이
<laughs>
예,
다야네.
이상윤이.
아, 이상윤이. <laughs> 아, 제일 먼저, 제일
아, 있었어.
니폼니시, 니폼니시 아니잖아.
이, 그때는 없었고요. 어쨌든 저 우리 최윤겸 감 코치님이 할 때 그리고 또 감독할 때 있었는데 제가 나왔어요.
네. 네. 네.
그때 당시에 그, 그 감독들도 사실은 그렇게 막 툭 칠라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음. 아, 음.
근데 이제 그 한 몸이 되다 보니까 그 니보미시 감독님의 그런 축구 철학이나 어떤 방식에 대해서 알 그 느낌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음. 음.
사실 막 우리도 반대했어. 그때 조윤환 감독하고 그, 그때는 이제 수석 코치였고 저는 이제 코치였는데 그 이 방식은 한국하고는 안 어울린다.
예. 그래서, 예. 음.
그렇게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묵묵하시거든요.
아, 아.
말수도 적으시고 그냥, 그냥 어, 참고하겠습니다. 그러고 계속 기다려준 거죠.
어.
어.
근데 육 개월이 딱 지난 뒤부터는 그 선수들이 알아서 하더라고요.
만개.
그 플레이
어.
어.
자체를.
네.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좀 다변화된 그런 전술도 또 활용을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게 기다림의 어, 결과고, 그러다 보니까 니포미시 감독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존경이나, 아, 선수들한테 가장 지도자들이 그 듣고 싶은 게 있어요.
음, 음. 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오늘 감독님을 위해서 한번 뛰어보자.
뭐예요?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예.
네.
아니 뭐 요번에 나도 뭐 알게 됐는데 그 경기를 뛰면서 우리 고참 몇몇이 이제 그 감독님은 이달의 감독 한번 만들어 드려야 된다.
어. 예. 만들 오.
그런 얘기를 하, 들리는데 못 들은 척했죠.
이야. 어.
<laughs> 못 들은
오.
네네.
척했는데 이제 그런 그 팀 분위기라는 거죠.
예.
아, 선수들이 누구를 위해서 뛴다는 자체가 그것도 이제 그때 당시에도 니폰니시 감독님을 너무 존, 존중했고 존경을 했고 이전까지 지도와 방식하고는 너무 판이했거든.
이야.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동안에는 질책과 질타, 뭐, 뭐 어떤
음, 맨날 두들겨 맞고.
가끔, 가끔 물리적인 그,
그 책임 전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였다고 그러면은 니폰니시는 그냥 기다려요.
<laughs> 음.
실수하면은 뭐, 뭐 그냥 용기 뭐 그런 게 제 축구관을 좀 바뀌게 됐고
음, 실수 음.
어.
저도 그걸 좀 많이 따라 하려고 했는데 거기까지는 못 미쳤는데 어, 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좀 그 영향이 좀 크지 않았나 그렇게
음. 음.
비슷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 놀랐는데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당시 이제 강, 다, 자꾸만 가온, 가온 얘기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음.
네.
그 당시 선수들이 근데 그때 이제 뭐 그 말은 비슷한데 상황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연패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근데 선수들끼리 모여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답니다. 계속 모여가지고 우리 감독님 우리가 이번에 또 지면 감독님 간다.
감독을 위해서. <laughs> 잘린다 이거. <laughs> 아이고.
<laughs> 우리가 감독님 너무 좋아하는데 오래 하고 싶을 오래 하려면 우리가 잘해서 이겨야 된다 이런 회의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하는데 음.
음. 음.
알고 계셨습니까 혹시?
글쎄 뭐 저도 그 친구들하고 오래 있고 싶었는데
네.
음.
아마 뭐 듣기는 들었어요. 어, 선수들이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런 얘기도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황진선 선수가
아, 네네. 네. 네.
음.
나중에 이제 제가 이 은퇴를 하고서 나왔는데 뭐 언론에다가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음, 네네네.
최영준 감독.
어, 꼭, 어, 나 같은 감독이 된다 했을 때 그게 보람인 것 같아요. 어, 지도자로서
아.
네.
그런 저도 뭐 허점 투성이가 많죠. 허점도 많은데 그래도 그렇게 얘기해 줄 때 그다음에 뭐 요번처럼 이제 나를 위해서 어, 경기를 그 요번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자.
네.
그래서 어, 사실 저희가 한 석 달째 이제 안 지다 보니까 찬스가 <laughs> 저한테도 좀 있었어요. 어떤 요-
음.
음.
한 경기만 이기면은 결과적으로 그
네.
음.
그거는 이제 아들들이 얘기를 해줬어요.
아.
기록 같은 거 정리해서.
아, 기록을 이제 정리를 해서
네.
오.
아, 요번에 아빠 요번 이기면은 감독상 후보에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오.
근데 나는 이제 그 서도 얘기했지만 나는 내 임무, 그 내 역할, 구위 목표 이거를 가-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음. 음.
네.
그런 감독상은 이게 하고 싶다고 해서 선수들을 다그친다고 해서 이, 이 저희한테 오는 게 아니고 선수들이 어떤 결과물을 내줘야지 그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뭐 내 개인적인 그런 욕심보다는 그 한 경기 한 경기에 대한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내자.
맞아요, 맞아요.
위원님 모르시겠지만 감독님이 그런 뭐 감독 이달의 감독상 이런 거 가지고 연연할 분이 아니신 게 이미 경, 받은 세 번째인가 제가 알기로는.
아, 당연하죠. 몇 번 받으셨어요?
네, 세 번째 받았어요.
네.
오, 그러세요?
네.
오,
강원에서 두 번 받았어요.
네.
오,
강원.
세, 이달의 감독상 K리그 통틀어서 세 번 받으신 분이 아마 다섯 분도 안 될 거예요.
강원에서. 음, 몇 번 없어?
이 한 몇 년 역사 통틀어서.
엄청나시네요.
네.
엄청나시네요. 예.
많이 알아보셨는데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그 그것도 아마 그 축구를 같이 했던 그리고 좋아했던 팬들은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야, 저런 거 있잖아요.
<laughs>
최윤겸 감독 선수 시절에 플레이 스타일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네. 사실, 사실 저 제가 그 둘째 아드님보다는 나이가 많거든요.
어? 어, 어.
그러면 적은 나이가
아, 그래.
<laughs> 어.
아닌데 제가 죄송스럽지만 다른 감독들은 대충 다 알거든요. 어렸을 때 기억도 있고.
음.
음.
오케이.
근데 사실 최윤겸 감독님은 전혀 선수 시절은 잘 모르거든요.
아, 그러세요.
감독님 스타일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걸리면 죽습니다, 걸리면.
<laughs>
<laughs> 네?
그,
스스로 보셨을.
어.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센터백
포지션이 어디였죠, 감독님?
아,
그 지저분한 선수 중에 딱 세 명 있었는데
센터백입니다, 센터.
네네.
진짜 몰랐었어.
그때 이제 포항에 이제 유동관, 우리 동기 중에
어, 유, 어,
유동관,
유동관,
유동관 또
네.
어, 그다음에 우리 지금 청주 상고 감독하시는 남기영,
누구? 나, 남기, <laughs> 남기영, 남기영.
남, 남, 남기영,
남기영,
그리고 그,
네.
어, 그리고 나까지 <laughs> 가장, 가장 지저분하게, 어, 차는 더티 플레이들.
그리고요, 그리고 <laughs> 나 최윤겸. 아, 진짜로? 오. <laughs> 어, 어떻게?
옛날에는 이제 그때 당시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 최순호 감독, 어, 저기 뭐 이 정해원, 뭐 이태호,
네. 오.
좋은
오.
그 뭐 이기근, 뭐
공격수들.
꿈쩍을 못했죠?
어, 여기 이원님.
네.
<laughs> 이게 앞에서 까짝까짝 되면은 안 되거든. 앞에서 막 드리블하고 막 치고 다니면은 그리고 <laughs> 걸리면 그냥 예?
걸리면 <laughs> 그냥 이거.
통태클.
오,
통태클로, 네.
예.
아,
왜?
예. 그때는 뭐 그렇게 안 하면은
네.
음,
그때 축구 문화가 그랬어요.
음,
음, 맞아.
어떤 개인 맨투맨을 시켜서 그, 예, 제가 만약에 마-, 멘트했던 분한테 실점을 했다.
확실하게 주.
그러면 이제 들어가면 주는 거예요.
아, 네.
아니, 너 때문에 졌어.
이거.
<laughs>
너, 어? 야, 니 때문에, 어?
음, 어,
망쳤어 오늘 경기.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들었기 때문에 독해질 수밖에 없었고
네.
어.
어떤, 어, 그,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하게 찰 수밖에 없었고 능력이 없어서.
그러면 요, 요즘 어린 팬들, 어린 팬들 이해를 돕자면,
네.
<laughs> 음.
물론 이것도 옛날 얘기입니다만, 그럼 팔십팔 육 월드컵 때 마라도나한테 막
아,
허정무.
그런, 그걸로 그 정, 그런 느낌이라고 이해를 해도 될까요?
어떻게 보면 어떤, 예, 그, 예.
아, 예.
그 저, 그 정도는 기본이고, 예, 그
아, 네네.
음.
정도는 기본이야. 뭐, 그 정도까지 이렇게 막 그 할 수는 없었지만은
네네.
예.
자부 다니고 뭐, 예, 그 뭐 선배님들이 항상 그때 그랬으니까, 야, 이 새끼야 좀 살살해라. 어? 어? 어, 이 새끼 너 진짜 너 죽는다.
왜냐면 뭐 다 선배들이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다른 팀에 있어도 요즘은 세대가 그렇진 않지만은 뭐 잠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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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음.
지금도
뒤돌아보면은 그냥 선후배 관계니까.
지금도
네.
맞아요, 맞아요.
비슷할 거예요.
음.
충북 청주에 오시기 전에도 뭐 이렇게 좀 사실 감독직을 안 하시면 과거에 뭐 그 연구위원 이런 것도 하셨지만
네.
어, 감독관 다양하게 하셔서, 예.
네. 감독관.
감독관도 감독관 같은 것도 하셨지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이제 축구 팬들 사이에서 회자가 되는
음.
음.
그런 요 부분이 있거든요, 감독님.
아, 뭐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냐면 그 강원 감독하실 때 그 당시에 이제 뭐 세계 축구 흐름적으로 메시냐 호날두냐 요거에 대한 말들이 지금은 뭐 이렇게 완전히 좀
어. 음. 어. 어.
네.
버-, 차이가 벌어졌지만 이렇게 한창 비슷비슷할 때 취향 따라 다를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감독님은 아주 단호하게 나는 호날-, 호날두 같은 선수는 팀에 필요가 없다.
어. 오.
그렇게 혼자 하는 약간 그런 어떻게 보면 인성적인 면을 이제 지적을 하시면서, 근데 그때는 이제 그 얘기 가지고 사람들이 좀 논란이 많았어요.
오. 오. 음.
뭐 찬반이 갈렸어요.
오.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오.
아니 그래도 잘하지 않느냐 막 하는데 이제 호날두가 우리나라에서 큰 죄를 짓지 않았습니까?
음.
<laughs> 그 이후로 감독님이 확 이제 올라갔단 말이죠. <laughs> 네.
아 근데 내용인즉슨 그때
네.
음.
케이비에스로 기억나는데,
맞아요, 맞아요.
음.
그게 또 K,
예,
음.
케이비에스 뉴스라 가지고.
케이비에스에서 그 인터뷰 오셔가지고 내가 이제 그 주 포인트는 그게 아니었어요.
네. 네. 네, 네.
음.
어, 내가 이제 그 우리는 호날두가 그 애-, 액면 앞뒤를 다 잘랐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것만 기사를 낸 거예요.
어.
나는 호날두 같은 선수 필요 없다.
<laughs> 안 써.
어.
<laughs> 이렇게 기사를 내니까 어,
<laughs> 와도 안 써. 와도 안 쓴다. 뭐 이렇게.
와도 안 쓰십니까? <laughs>
네.
<laughs> 아이, 오면은 얼른 환영하죠.
와도 안 쓰세요?
<laughs> 우리 올 수도 없겠지만은 <laughs> 아,
<laughs> 여기 스위트룸 잡아줘야지. <laughs>
어.
이 호텔 다 줘야 될 거야. <laughs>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우리는 조직화된
아, 그러죠. 음.
음.
팀을 만들려면은 그 호날두 같은 선수는 그때 당시에 그 공격을 잘하지 수비를 하는 선수는 아니었거든요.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조, 조직력을 만들려면은 수비 열심히 하고 공격을 그 다음에 이제 진행하는 그런 의미에서 호날두가 와도 지금 당장은 우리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 다 잘렸어 앞뒤가.
어. 음. 예. 아, 아,
그래서 이제 그걸로 해서 아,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메시보다 호날두가 더 인기 있었죠.
아, 그래, 그, 어, 해제가 되셨구나, 또 그, 어. 어,
그때 당시에는.
그쵸, 뭐
예?
어,
나쁘지 않았죠. 네.
그래서 그 어떤 양대 산맥이긴 했는데 그래도 호날두가 그때 맨유에서 굉장히 그 잘하고 그래가지고 그 아마 최고의 선수였는데 그래서 맨유 저는 잘 몰랐는데 한국에도 맨유 그 팬들이
그렇죠, 그렇죠. 어, 잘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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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나죠.
굉장히 많은 <laughs> 저한테 그 기사만 보고 아, 그, 어, 악플 많이는 안 봤는데 내가 엄청났다고 그러더라고요.
막 그냥 악, <laughs> 악플들이? <laughs>
음.
당신이 뭔데? <laughs> 뭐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어.
자, 여기서 자, 호날두 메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자, 하나, 둘, 셋.
어. 아, 어떻게? 조르지.
<laughs> 뭐라고요?
조르지.
조르지.
충북 청주에
조르지, 조,
<laughs>
여기.
아, 조르지.
네.
<laughs> 이야, 센스 있으시네, 센스 있으시네요. 아유, 뭐,
지금 이제 대표팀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들이 많거든요.
네.
음,
어, 뭐 감독님이 한 말씀 해주신다. 뭐 경기력적인 부분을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또 뭐 그 감독 그쪽 감독님이 여기저기 밖에서 또 일이 많고 뭐 한데
그
음,
뭐 그런 부분 말씀해 주셔도 되고.
글쎄요, 제가 처음에 그 저도
네.
수만이요?
이제 거기에 위원으로 이제
네. 아, 네네네.
아,
그
예, 그
오,
선정.
소수 예, 예.
네.
서 이렇게 뭐 올해 이제 우리 황보관 본부장님이 이제
네, 네,
네.
그 어떻게 좀 도움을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뭐 내가 이제 신생팀을 맡았는데
네. 수만이 형 뽑은 거예요? <laughs> 야, 내가 수만이 형 뽑은 거야.
수많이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그 그때 당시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기자분들이 이제 저한테도 전화 오고 이런 얘기 했을 때 일단은 지도자들은 일단은 결과물이 중요한 것 같다.
음,
나는
네네.
음,
개인적으로.
네네.
음,
어, 다만 아쉬운 거는 그 클린스만 감독은 한국 팀을 맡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한국의 정서, 한국의 문화를 먼저 캐치를 하셔가지고 일을 하시는 게 우선이 아닌가.
음, 음, 어,
음.
본인의 생각도 중요하고 그 유럽은 우리하고 시스템 자체가 틀리잖아요.
그렇죠. 뭐
음,
생각도 생각 차이도 틀리고
문화도 다르고, 네.
음,
문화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봐도 뭐 클린스만 감독만 무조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것도 이상하지만은
또? 어,
네네.
그렇지만은 이미 이제 우리 그 대한민국의 대표 감독님이 오는 우리 대한민국 어떻게 보면 사, 사람들보다 더 중요한 위치에 계시니까 이런 한국 문화나 한국의 이런 절차, 한국의 뭐 안 좋은 법도 좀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먼저
음, 음,
때로는, 때로는,
접근을, 예,
음,
네.
접근을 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진정을 시키고 그게
음,
음.
감독의 역할이 아닌가. 아무튼 공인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내가 가서 해명을 하고 이해를 설득을 시키고 이해를 해서 뭐 클린스만 감독님도 오셔가지고 나는 이런 문화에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다 이런 설명을, 왜 그러냐, 한국 문화는 그걸 듣고서 이해하길 바라는 거죠.
음, 음,
평가는 듣고 난 이후에 이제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뭐 아까 이제 결과를 얘기를 했는데 뭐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계속 안 좋았던 게 이제 첫 승도 이제 못 하고 있는 상황이고
네,
네.
계속 악플만 계속 이제 기자분들이 달고 그러니까 좀 아쉬웠죠, 그 부분이. 왜 그러냐면 잠재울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축구협회나 뭐 어떤 책임자가 나와가지고 그거를 해명을 한다든가 뭐 이런 지금 안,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네네.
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크리스만 감독님도 여기 이제 한국 문화에 좀 많이 좀 알려고 하시고, 어, 이해를 하려고 하시다 보면은 접근성이 분명히 생기지 않을까. 어, 그리고 뭐 언론에 인터뷰 하신 거 보니까 아시안 게임의 결과물에, 아니,
아시안컵. 네,
음, 어.
아시안컵에, 에, 거기에 예, 얘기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분명한 거는 맞는 거예요.
네. 보고 얘기해달라. 네. 네, 네.
어떤 지도자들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성과를 내느냐 못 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뭐 틀린 말은 아니, 아니죠.
음.
보면은 경질이냐 아니면은 연장이냐 이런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뭐 크리스만 감독님도 뭐 감독 지도자의 숙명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분명히 맞는 말씀이지만은 다만 아쉬운 거는 그런 좀 그 언론이나 주위에서 염려하는 그런 부분들도 어, 감독이시니까 책임자니까 그런 것도 좀 해명을 하고 희석을 시켜드려야 될 의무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개인적으로.
근데 그거 아시죠? 엊그제 또 나갔어요.
그 나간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것도 <laughs> 그것도 인정해야 됩니까?
<laughs>
아, 왜 그래요?
글쎄요. 아니 근데 열받는 게 뭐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열받는 건 뭐냐면 그분도 여기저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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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뭐 물어보면.
그래, 그러니까.
근데 그 케인, 해리 케인이 이제 토트넘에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갔잖아요.
어.
그 케인한테 조언을 좀 해달라 하니까 뭐라 했는지 아세요?
뭐라고?
독일의 문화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 <laughs>
독일의 문화. 아, 그러면 우리나라 문화도 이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저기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뭐 저 <laughs> 예.
지금 그 말, 그 말씀 하신 거잖아요. 네.
<laughs> 좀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네요.
예, 그 정, 한국의 문화나 정서가 있으니까
예. 예.
네.
그 부분을 그 감독님도 좀 이해를 하려고 어, 접근을 하셔야지. 그게 이제 조금 희석이 될 수 있지 않나.
근데 접근을 아니, 접근을 하나도 안 하는데 무슨 접근을 해요, 지금.
왜냐면 그 우, 우는, 우는 아이한테 계속 매질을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아니 이거 원래 코미디언들이 개그 프로에서 코미디 할 때 왜 이렇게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해 하면서 자기가 막 시끄럽게 하잖아요.
어.
마치 그런 것처럼 자기는 문화 이해를 하나도 안 하면서 <laughs> 케인한테 문화를
그냥 이 그냥 웃- 웃기만 하고.
아니 근데 그 저
아 이건
예.
크리스만 감독 제가 그 어떻게 보면은 위원으로 있는데 자꾸 너무 이렇게 심하게 다루시면 안 되니까 거기 여기까지만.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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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좀 곤란해지실 수 있으니까.
오케이,
아, 예.
예.
오케이.
아, 그 위원 활동 계속 하시는 전력
저는 저는 예, 예.
아, 지금 하고 있어요?
강화, 전력 강화 위원.
차, 예, 전력 강화, 예, 그러니까
네.
오.
잘 됐으면 좋겠고 또
네, 네.
와.
그분의 노하우는 분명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그게
음.
네.
선수들한테 잘 전달이 돼서 우리 요번 이제 아시안 컵 대회에서 좀 좋은 성과로 우승을 해서
컵.
네.
그 불신이나 이런, 이런 부분들을 좀 잠재웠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되겠어요?
네.
아, 될 겁니다.
그만, 그만하세요.
뭐. <laughs> 될 겁니다.
그만하세요.
저는 응원하고 있습니다.